요즘 일본에서는 루이카스라고 루활이라는 모임이 아주 활발하다고 합니다. 이 루활이 뭐냐 하니까 우리말로 하면은 눈물 활동 모임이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 루활을 시사 상식 사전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설명합니다. 함께 모여 눈물을 흘리며 심신의 치유를 도모하는 활동 모임. 그러니까 이 낯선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함께 슬픈 영화를 보고 슬픈 노래를 듣고 또 슬픈 이런 드라마를 보고 이러면서 이제 막 실컷 울면서 그렇게 스트레스를 푸는 모임이라는 겁니다. 처음 이 모임이 생겼을 때는 여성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지금은 남자들이 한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많은 관심을 갖고 남자들도 여기에 참여를 한다는 겁니다. 이게 글쎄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 슬픈 영화 본다고 막 통곡을 하면서 우는 일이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내용을 보면서 이렇게라도 마음에 있는 쌓인 스트레스를 풀어야 되는, 풀려고 하는 현대인들의 현실을 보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씁쓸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런 내용을 다룬 블로그에서 이제 어떤 내용이 있느냐 하니까 일본의 눈물 치료 전문가들이 이런 눈물 치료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가지고 몇 가지 조건을 거기다가 내놨는데 보니까 첫 번째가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앞에서 마음껏 울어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앞에서 울어라. 그리고 두 번째가 실컷 울고 난 후에 마무리는 긍정적으로 해라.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울음 참기를 강요받아온 남자는 더 격렬하게 울어야 한다. 저는 이런 조언 중에서 맨 앞에 나오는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앞에서 마음껏 울어라. 그렇게 루활, 루이카스 모임 이런 데서 그냥 낯선 사람 앞에서 슬픈 영화 보고 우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 울음을 이해해 주는 사람 앞에서 울어야 그 눈물이 이해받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면에서 교회에서 하고 있는 우리 소그룹 다락방 모임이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교회는 이 구역 모임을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그렇게 따로 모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남편 앞에서 이렇게 울기가 좀 민망할 수 있으니까요. 그 남편 앞에서 속에 있는 깊은 이야기를 꺼내기가 너무 조심스러우니까 그건 남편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이렇게 모이는데요. 제가 가끔씩 이제 금요일 오전 같은 때 여성 다락방 모임을 제가 참석을 하다가 보면은 10번 참석하면은 한 6번, 7번이 울고 있습니다.
아까 이 그대로예요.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앞에서 내 속을 주님 앞에서 이거를 터뜨리면은 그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너무 이 세상 살이 하다가 억눌려 있던 그 자매님이 그 자기 속을 터뜨리다가 눈물을 흘리면 눈물이 또 전염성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다 우는 거예요. 이 교회야말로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앞에서 마음껏 울어라, 이걸 구현할 수 있는 곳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도 제 인생에서 참 많이 울었던 그 시기가 두 번 있었는데요. 한 번은 이민 생활을 청산하고 귀국해가지고 이제 신학교 다니던 신학교 1학년 시절 진짜 많이 울었습니다. 뭐 예배 드리다가 우는 건 기본이고요. 뭐 새벽마다 울고, 뭐 길 가다가도 울고, 참 많이 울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분당 우리교회를 개척하던 2002년도에도 생각해 보면은 그때도 참 많이 울었습니다. 이렇게 예배 드리다가도 많이 울었고요. 낮 시간에 이제 불 다 꺼져 있는 이 본당 이 안에 이 수업이 이제 계속되니까 바깥에도 함부로 잘 못 나가고 좀 갇혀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이럴 때 점심 먹고 본당에 아무도 없는 불 꺼진 여기 한 가운데쯤에 앉아 있으면 그렇게 눈물이 많이 나더라고요. 개척교회 하면서 장래가 두렵기도 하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기도 하고 또 서럽기도 하고 그게 많이 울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한 17년 지나고 저한테 문제가 뭐냐, 눈물이 안 나와요. 예전에 설교하다가 얼마나 자주 울었습니까? 왜 눈물이 안 나와요? 영육간에 배가 부른 거예요. 영육간에 배가 부르니까 심령이 가난해지지 않으니까 그 눈물이 메말라 버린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쳐주시는 팔복 중에서 두 번째 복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이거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 mourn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같은 의미로 새번역 성경에서는 슬퍼하는 사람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애통하는 사람 혹은 슬퍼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팔복은요, 각각 8가지 다른 양상이 아닙니다. 각각 8명의 다른 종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 아니고요. 이 팔복은 한 사람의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이런 양상도 보이고 저런 양상도 보이고 또 저런 또 다른 또 모습도 보이고, 이것들을 정리해 놓은 게 팔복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살펴본 그 3절 기억하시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여기 나오는 심령이 가난한 자, 이 심령이 가난하다는 건 그 영적인 측면에서의 가난을 말씀드렸는데요. 영적인 측면에서의 가난, 다시 말해가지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나는 지금 영적으로 완전히 무능한 상태에 빠졌다. 그래서 하나님 의지하는 것 말고는 다른 대안이 전무하다. 대안 없다. 그야말로 자기 자신을 영적으로 완전히 파산한 상태. 이걸 인식하고 이것을 깨닫는 차원에서의 표현이 이게 심령이 가난한 상태라는 거예요. 이 심령이 가난한 상태에 빠진 사람에게서 볼 수 있는 게 애통이라는 겁니다. 이 흐름을 아시겠죠? 어제는 A라는 사람의 모습이고 오늘은 B라는 사람의 모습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면에 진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나는 심령이 가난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면 저절로 나오는 게 눈물이에요. 애통함입니다. 애통함. 막 그냥 막 일본 사람들처럼 이상하게 막 인위적으로 모여가지고 막 그런 막 슬픈 노래 틀고 이 쥐어 짜가지고 흘리는 눈물이 아닙니다. 길 가다가도 눈물이 나는 거예요. 영적으로 파산당한 나 같은 걸 어떤 은혜로 신학교까지 인도해 주시는가, 그 감격을 생각하면 막 저절로 눈물이 나는 거예요. 다윗이 그 자신의 죄를 참회하면서 쓴 시편 6편 6장에 보니까 6절에 보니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이게 바로 애통하는 자의 모습이고요. 이게 바로 애통할 수 있었던 다윗의 내면 속에 있었던 심령이 가난한 모습이에요. 이런 면에서 저나 여러분도 정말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놓고 회개하고, 회개할 때 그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고 눈물로 내 요를 적시나이다. 오늘 이런 면에서 저나 여러분이나 할 것 없이 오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보면 너무 메말라 있습니다. 메말라 있으니까 상대방의 조그만한 허물 실수도 그냥 팍 짜증으로 튀어오르는 거예요. 막 온 막 사람들이 다 짜증 덩어리예요. 막 어제 제가 그 야곱을 다윗이라고 그렇게 여러 번 해가지고 어떤 분이 게시판에 글 쓴 그런 건 웃자고 하는 거예요. 그건 뭐 웃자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그 재밌게 보는데요. 수면이 짧고 그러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내 속으로 생각했는데, 수면이 안 짧을 때도 내 맨날 그런다는 걸 알고 할 말이 없어졌는데요. 뭐 그런 게시판이 그런 뭐 10번, 100번도 그 유쾌한 거예요. 그런 오늘 우리들이 영적으로 메말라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조그마한 실수도 그냥 바로 그냥 직격탄을 날리고 막 이런 것들이 다 지금 눈물이 말라가지고 생겨나는 건조한 현상이에요. 여러분, 눈물이 많이 회복이 되면요, 아내가 뭐 실수하고 하는 게 그렇게 짜증으로 팍 튀지 않는 걸 알아요. 그 눈물로 그걸 다 적셔줘 버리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놓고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보여주는 이 애통함의 자리로 가야 되는데요. 우리가 회개하고 애통하되 시편 6편 1절 2절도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이 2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니까요, 주님, 내 기력이 쇠하였으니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 뼈가 마디마다 마디마다 떨립니다. 주님, 나를 고쳐주십시오. 여러분, 오늘 내 기력이 쇠하였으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뼈 마디마디가 아플 정도로 내 자신의 영적인 파산 상태, 껍데기는 화려한데 사람들이 다 나보고 목사, 목사, 목사님, 목사님 이렇게 부르는데, 그러나 내 내면은 하나님 영적인 파산 상태, 정말 심령이 가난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구하며 내 뼈 마디마디가 아프고 떨릴 정도로 탄식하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때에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걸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어제 특새 첫날에 성도님들에게 먼저 우리가 비워야 된다. 이 주님 주시는 게 아닌 우리의 탐욕, 세상적인 잘못된 자아, 또 기준 이런 것들로 채워진 걸 다 비워내고 오늘부터 이제 다시 채움받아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너무나 많은 성도님들이 회개하며 그렇게 눈물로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또 우리 교역자들이 그런 고마운 모습들을 제게 매일 알려줄 때 마음이 너무 기뻤습니다.
길 가다가도 눈물이 나고, 그러다 막 사람들이 막 오해할까 봐 막 눈물을 참고 삼키고, 그런 저의 신학교 1학년 시절이 왜 그리움으로 남아 있습니까? 이거 회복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 우리 자신의 연약한 다윗처럼, 아버지 내가 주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막 그런 막 엄청난 그런 도덕적인 죄를 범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아버지 내 심령 속에 그 산상수훈 마태복음 5장부터 7장, 요즘에 저는 그 출퇴근하면서 그거를 음성으로 계속 듣고 있는데요. 어제 딱 그 주님의 말씀 하나가 딱 꽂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산상수훈에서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그게 간음이다. 얼마나 우리에게 높은 도덕성을 요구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그 정화작용을 하는 소금이라는 너무나 높은 존재감으로 인식하시기 때문에 그런 고급 장교에게 요구하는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 금방 입대한 이등병한테는 그런 고난도의 훈련 시키지도 않아요. 우리는 주님이 이런 쫄딱으로 생각 안 하세요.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고급 장교로 생각하기 때문에 음욕을 품는 것, 그것도 죄다. 뭐 여러분한테 이게 뭐 어떤 분에게는 해당이 되고 어떤 분에게 해당이 안 될 거예요. 이건 나는 못 지킨다, 뭐 그러면 뭐 또 계속 그냥 품고 사세요. 그러나 제대로 예수 믿는 사람, 주님이 적어도 우리에게 소금이라고 인식하는 사람들은 이 정도로 높은 도덕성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음욕을 마음에 품는 것도 그것도 그것이 간음이다. 이거를 막 그냥 막 숨이 다 막힌다. 주님은 어떻게 이렇게 우리를 몰아세우느냐. 이렇게 받으면 여러분 이등병이에요. 긍지로 받으셔야 돼요. 세상에 주님이 날 도대체 어떤 존재로 생각하길래 이런 높은 기준으로 나를 대하시는가. 그래서 우리가 늘 그 산상수훈을 제가 오며 가면서 이렇게 듣다 보면 어떨 때는 이 말씀이 탁 꽂히고 어떨 때는 저 말씀이 탁 꽂히고, 그래서 제가 길 가면서도 요즘 은혜를 받는데요. 여러분 이 한 주간 내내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를 필사도 하고 은혜가 되시면 암송도 하고, 뭐 이게 막 5장부터 7장까지 다 암송을 하시면 뭐 더 바랄 게 없는데요. 지도 못하면서 그러기 때문에 강조는 못합니다. 이렇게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놓고 회개하면서 흘리는 눈물도 필요하고요. 그런가 하면 오늘 이 시대와 나라를 위하여 애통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이따가 제가 다시 소개해 드리겠지만 저희가 대학 다닐 때 추억 속에 찬양이 있습니다. 물가로 나오라, 이 찬양을 참 은혜를 많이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근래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게 은혜를 받게 하는 통로가 되면서 주옥 같은 이 곡을 작사 작곡했던 분이 나중에 자기가 동성연애자라고 그걸 선언하고 엉뚱한 길로 가버렸다는 거예요.
이 남의 일이 아닙니다. 다행히 지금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 이런 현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지만, 지금 미국이나 유럽 같은데 이 동성애 문제가 이건 보통 이건 심각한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 번 강조했지만 지금 미국이나 유럽이 지금 이렇게 혼미한 상태다 보니까 그쪽에서 흘러오는 유튜브 같은 거를 통해 가지고 막 끊임없이 끊임없이 오염을 흘려보내 가지고 국적불명의 그 음란과 퇴폐가 우리 젊은이들의 영혼을 사로잡고 있는 그런 시대 아닙니까? 그러다가 보니까 청년들이, 젊은이들이 이 가치관에 혼란이 오는 거예요. 이 성경이 맞는지 계속 접하면은 거기에 그 세뇌가 되는 게 인간 아닙니까? 버젓이 서울시청에서 퀴어 축제라고, 이거 뭐 예전에 우리 어릴 때 해외 토픽 같은데 희한한 일도 다 있네 그러면서 보았던 현상들이 지금 우리 서울에서 이게 펼쳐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우리 같은 사람들보다 젊은이들은 훨씬 거부감이 덜해요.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문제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요. 그야말로 오늘 우리 시대는 누가복음 2장에서 주님께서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 뭐 대안 없습니다. 우리 애들을 생각하면 애통하며 뭐 우는 수밖에 없습니다.